이희호 여사님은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적 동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성운동도 많이 하셨지만 정치적인 활동도 많이 하셨고 김대중 대통령이 있기까지 아주 동지적인 관계로 이렇게 살아오신 분인데 이게 영면을 하셨습니다. 앞으로 당에서 김대중 대통령 10주기 추도식을 김대중 도서관하고 함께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6.15 행사도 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여사님께서 이렇게 서거하셔서 6.15 행사는 안 하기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앞으로 김대중 대통령 여러 가지 행사를 당에서 이렇게 잘 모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평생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인권을 위해서 헌신하신 이희호 여사님의 소천에 대해서 저와 자유한국당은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사께서는 또 김대중 대통령의 반려자요, 또 정치적 동지셨습니다. 한평생을 함께 민주화의 한길을 걸어 오셨습니다. 또 1세대 여성운동가로서 여성 인권에도 많은 역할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와 다른 세상에 사시게 되겠지만 그동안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와 여성 인권을 위해서 남기셨던 그런 유지들을 저희들이 잘 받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애도를 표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을 만든 이희호 여사, 민동초 민주주의 정신, 여성과 사회적 약자를 위한 인권 정신, 한반도 평화와 인류 평화를 위한 평화 정신, 이것이 선각자 여성운동과 이희호 여사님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희호 여사님께서 살아오신 지난 세기야말로 우리 한국 현대사의 격동과 함께 살아오셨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민주화 동지로서 굳건하게 옆자리를 지키셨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 떠나시던 2009년 초에 일기에 아내가 없었으면 지금의 내가 있기 어려웠다 이렇게 쓰신 것처럼 김대중 대통령께서 일관되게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와 그리고 평화통일을 위해서 한 길로 뚜벅뚜벅 걸어오신 그 옆에는 정치적 동지이자 내조자로서 굳건하게 자리를 지킨 이희호 여사님이 계셨습니다. 여사님의 하늘나라에서 김대중 대통령님과 함께 평안히 영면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수난과 격동의 시대를 온몸으로 끌어안고 한평생을 살아오신 분이 이렇게 우리 곁을 떠나게 돼서 너무나 마음이 애통합니다. 평화와 민주주의, 인권을 위해서 걸어오신 그 발자취를 깊이 새기고 그 뜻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의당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